병사들의 어머니들이 그렇게 전화를 한다네. 내 새끼 우선주의, 내 새끼 지상주의.
음. 아니, 군대까지 전화를 해요?
군대까지. 그 내 자식 귀하다고 아프지도 않은 애를 병원으로 빼. 안녕하십니까. 군대군대입니다. 요즘 군대가 정말 힘듭니다.
왜죠? 혹시 엄마들이 군대까지 가서 극성 엄마들이 왜 학교에 요즘에 안 좋은 소식들이 많잖아요. 선생님들의 위상은 다 떨어지고 엄마들의 극성은 올라가고. 네.
사실, 사실은 군대 힘듭니다.
군대까지도.
그 얘기하면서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 <laughs> 요즘 예산이 부족해가지고 필요한 게 많은데 그거 못 해줘서 힘듭니다.
네. 네. 아, 아. <laughs> 네, 네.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그 얘기 정말 잘 꺼내셨어요.
어. <laughs>
예, 잘 꺼냈어요. 저도 요즘 아, 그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음.
초급 간부들이 예?
네.
병사 관리하느라고 그 소위 그 관심사병 뭐 이렇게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부적응, 어, 적응 잘 못해서 아, 그 어디 가나 막 잘 뛰고 그냥 그 인간성 좋게 사귀고 이런 애들은 괜찮아.
네. 네.
근데 이게 그 말도 잘 그 못 걸고 어, 혼자서 이렇게 말도 안 하고 표현도 안 하고 이런 사람이 이제 힘들 거 아니에요.
음. 네. 오. 음.
그러니까 그 혹시 저거 어, 저 친구 뭐가 고민돼서 나중에 문제 안 생기나 이런 거 살펴야 되잖아요.
네. 네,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저? 아니 갈수록 그게 많대.
사회가 점점 이상해지니까 요즘에 이상한 사회에서 이상한 일들이 많잖아요. 엄청난 일들이. 네.
주변에서 들은 얘기예요. 병사들의 어머니들이 그렇게 전화를 한다네.
아니, 군대까지 전화를 해요?
군대까지. 아니 초, 초등학교 뭐 어디 중학교 이렇게 담임 선생님 힘들다는 거 요즘 사회 이슈 아니에요.
네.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잖아요.
네.
그게 이제 뒤에는 내 새끼 우선주의, 내 새끼 지상주의, 이게 그냥 쫙 깔려있는 학부모 집단이 뒤에 있는 거지.
음.
똑 까놓고 얘기해서 내 아이 하나만큼은 어떤 누구한테도 어, 터치 안 받고 기 안 죽고 이렇게 생활하게 해줘야 된다고 어?
네.
주장하는 자기 우선주의잖아요.
네. 어떤 새끼가 안 중요하겠어요, 자기한테?
그게 그래.
근데 다 중요한데, 그쵸? 어, 정말 바른 성인 어른으로 성장하지 못하게 만든 엄마들인 것 같아요.
근데 중대장한테 전화 안 되는 거예요. 중대장한테.
네.
그러니까 안절부절 안절부절.
어디다 전화하세요! 뭐 이렇게 좀 하면 안 되나요? <laughs> 그러면 안 되나? 학교 선생님들도 너무 쩔쩔매면 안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어?
김대위, 너 사단장이 내 동기야.
네. 아,
군단장하고 내가 잘 알아.
아, 그렇게 또 전화하는구나.
아유 참 이
걔가 누군지 알아? 막 이러는 거예요.
꼴값잖아. <laughs>
<laughs> 어떻게 하니?
아,
이렇게 연결된 거지, 사이가.
네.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는 분들이 혹시 있다고 하면 없을 거라고 믿지만, 있다고 하면 그게 사실이라면 뭐 기반이 있는 분들일 거 아니에요.
네. 네. 참 못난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교권 확립 차원에서 어?
음, 네.
그 막 그 뜨거운데 교사들이 나와서 그냥 속에 울분을 어 이렇게 토해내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이제 어 보도를 통해서 보는데, 군대에 진짜 <laughs> 지휘권 좀 어 제대로 보장해달라고 이제 부모들을 향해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음. 아.
이거 어이없는 일이야, 군대.
그러니까 너무 치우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좀 지나친 것 같아요. 옛날에는 막 심하게 체벌하고 이런 선생님들이 많았잖아요. 네. <laughs> 그러다가 이젠 또 거꾸로 부모가 선생을 때렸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애들이 학생들이 뭘 보고 자라겠어요.
네. <laughs> 아니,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요즘 뭐 소대장님 힘드시죠?
네.
피엑스 가시죠? 내가 할 쏠게.
아니.
병, 병장 얘기지, 병장. 병장 봉급이 많아지니까 백, 백 한 이삼십만 원을 받는 거예요.
아, 네. 네.
지금 과도기로.
음.
그리고 이제 내년도 더 높아져요.
네.
그러니까 이게 소대장은 그런 여유가 없어요.
음.
<laughs> 한 백칠십팔, 팔십만 원, 이백만 원 받아가지고 이 친구는 이제 <laughs> 살 준비해야 돼.
어, 내가 가- 내가 쏠게. 가자. 네. 어.
그런데 병사가 풍족해진 거지.
네.
그러니까 간부가 별로 그렇게 권위가 없는 거예요. 우리 군대가 어디로 가야 되는가 하는 생각해보면 어, 답은 나오죠.
음.
그러니까 그걸 내놓고 예산 사정도 모르면서 어? 이렇게 이제 어, 얘기하면 안 되지.
음.
안 되는데.
다른 일은 할 수가 없잖아요. 부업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아이, 더
공무원이나 군인분들이나 음. 그런 거 할 수 없잖아요. 그럼 그걸로 해서 다 보장될 수 있게 해줘야 되잖아요.
택도 없는 소리죠.
네.
그러니까 그 전념할 수 있게끔 해줘야죠.
음.
과거에는 이제 소대장 하는 그 알오티씨 학군 장교가 돼서 어 그걸 의무복무 어 마치고 딱 나오면 어 회사 취직할 때 가점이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 장교로 제대하고 나면 리더십도 인정하고 더 나은 어 경력으로 인정, 관리직으로 인정을 해서 어 더 가점을 줘가지고 대기업도 막 그 취직하는데 도움이 됐다고.
음. 음.
근데 지금 그게 없어요.
어, 옛날에 그래서 알던 오빠들 알오티씨 가고 그랬었는데.
네, 일치 없어요.
네.
그리고 아주 그 경기가 좋던 시절에는 어 군대 가기 전에 학군 장교들은 취업이 다 됐어 이미.
네. 아.
돼서 확정해 놓고 어 이 년간 의무 그 복무 끝나고 오면 다시 오라 해서 갈 곳이 결정돼 있었던 시절도 있어요.
음, 음. 네. 지금은 안 그런가요, 그러면?
안 그래? 그런 게 없지.
음.
그러니 그 알오티씨 지원율이 형편없이 떨어진 거 아니에요.
아, 옛날에 되게 많이 보였었는데, 멋지게 옷, 아.
지금 미달. 과거에 알오티씨 장교 경쟁률이 대학교 이 학년 때 선발하거든요.
네. 네.
막 육 대 일, 팔 대 일, 십 대 일 이랬어요. 옛날.
우리 때 여자, 여자 있었으면 제가 갔을 건데, 나중에 생겼어요.
<laughs> 그러게.
제가 학교 강의 나가니까 그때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부러웠어요, 또.
안타깝.
아침마다 훈련을 하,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어우, 부럽다.
우리 그 초급 장교들, 초급 간부들 어, 정말 기살리는 정책 우리 국가는 꼭 내놔야 합니다. 경제적으로도 보상을 해주고 어, 확실하게 밀어줘야죠. 아니 뭐 정책 잘못해가지고 무슨 행사하는데 그냥 뭐, 뭐 몇천억씩 날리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정말 깔끔하게 기획 잘해서 이런 국가의 근간을 담당하는 요 허리들이 탄탄하게 버틸 수 있도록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제일 번이 나는 어, 군의 초급 간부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부사관단이 아주 허리 역할을 해줘야 돼요. 일체 동요하지 않도록 그 병력 병사들과 함께 교제, 교류하면서 이걸 받쳐줘야 부대가 잘 돌아가는 거죠.
너무 권위 떨어지게 자꾸 전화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고. <laughs> 네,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짜증나지? 부모 전화 받으면.
네.
그리고 그 내 자식 귀하다고 아프지도 않은 애를 병원으로 빼.
애들 너무 나약하게 키우면 안 돼요. <laughs>
당연히 치료받을 시간, 권리, 기회 이거 다 줘야 맞아요. 그래야지. 그런데 제가 최초로 입원해 본 적이 있어요.
네.
대령 이제 말년쯤 됐는데 어, 입원 조치가 돼서 이, 한 일주일 입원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수도통합병원에 후송 와서 말끔한 말끔한 애들이 다 거기 있어.
나이로 환자들.
나이롱 환자들이.
어머.
겉으로 보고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 근데 정말 환우들 많이 있겠지만 이 나이롱들 <laughs> 이거 다 솎아내는 분위기 돼야 됩니다.
어.
이게 일체 허락 안 하고.
저 정말 아픈 사람들은 병원에 입원도 하고 돌봐야 되겠지만 정말 별거 아닌데 자꾸 빼주고 부모가 전화해서 빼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약하게 돼서 어른이 되질 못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사람한테 이렇게 도움 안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음, 그 사람의 이제 삶이 어떻게 이어져겠습니까?
강하게 키우십시오. 네.
<laughs> 강한 군대 만듭시다.
네.
차려!
네.
경례! 충성!
충성.